좀 도수를 끼 열까? <laughs> 문 열어버린다. 찍어주니? 렴 이거니? 렴. 아, 찍고 있는 거야?
저기 잔디 있는 데 가보자, 인조.
뭔가 위에 층에 한번 찍어줄까렴.
좋지렴. 그게 화장을 잘 했나?
그러면은 우리 지금 해물라면을 먹고,
좋아.
찾아볼까?
어, 해물라면 먹고 네가 회- 바다, 바다 보이는 횟집 찾아볼래?
좋아.
난 그 전에 뭐 하나 들를 때 찾아볼게.
어, 찾아볼게. 그래.
어, 너무 행복하다 지금.
벌써 행복하니?
음, 야, 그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
혹시 형주야, 너는 할인 쿠폰이 삼천 원 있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
어, 뭐가?
삼천 십일 번가에서 삼천 원 할인 쿠폰을 준다는데 혹시 그 받으러 갈 생각이 있어? 그 받으러 갈 생각이 있어?
그 삼천 원이면 안 받을 것 같은데?
그치.
오천 원이면 받을 것 같아.
제주
왜냐면 이거 삼천 원은 너무 흔해.
뭐지?
맞아. 히히히히. 음모. 까크. 근데 이거 날카로워. 이거 먼저. 잘.
잠수함.
잠수함?
잠수함.
잠수함.
이놈한다.
정말 엄격하게 키우는군.
다이나믹 메이즈. 시... 얼음썰매. 눈 없이도 즐기는 얼음썰매.
아, 진짜? 눈 없어도 된대?
응. 혹시 타고 싶은 거니?
뭐를 꺼냈어?
이거 그, 그 접시. 좋아?
고기라면, 해물라면, 해물 매운 거. 전복밥인가?
전, 어.
전복 치즈밥?
어, 전복 치즈밥.
음, 맛있다.
아니, 여기, 여기 좀 귀엽다. 여기 봐봐.
음. 음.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니?
바다소년. 오! 가자.
막 잘라도 돼. 대충 먹자.
원래 막 썰어 먹는 거지.
그래, 자기 너무 자르는, 예쁘게 자르는 거에 부담 갖지 마. 우리는, 우리는 예쁘게 안 잘라도 돼.
아, 내가 자꾸 찍어서 그런가 혹시? 나는
아니 이게 밀려.
발라버려, 밤. 빰빠바바밤. 아, 발라버려.
어.
동영 보이시나요?
아,
Wave view.
해봐 해봐.
One, two, three.
어, 어, 오. 촉촉.
어, 그건 좀 잘 잘리네.
크림에 담가 먹는 건가 보다.
내 이놈!
그런가 봐.
안에가 되게 촉촉해 보이네. 그냥 이상한 스티커 붙여야지 뭐 이만한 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스티커를 이제 한 이만한 걸 붙이는 거지.
아니, 아니면 스티커 따라다니게 하는 거 있잖아, 왜.
그냥 컴퓨터로 하는 거 있어.
얼, 얼, 얼굴 내보내면 안 돼.
당연히 얼굴 나와도 되면 나야 좋지.
하지만 이런 얼굴을 내보낼 수 없잖아. 하지만 저는 괜찮게 생겼답니다.
내보내보자렴. 어쨌든 목소리랑 우리가 카페에 와서 이걸 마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손하고 이런 거지렴.
떡빵? 떡빵은 왜?
딱빵. 왜냐면 여기 얘가 있고 애기가 있거든요.
치즈.
아기 치즈. 존나 웃겨. <laughs> 내 얼굴 나오지 않아도 왠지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
그래, 지금 어깨는 과연 목청이 원래 이래?
나의 어, 나의 깡패 같은 어깨.
정체를 보여주고 싶었어. 그러면 난 그냥 꾸미지 않기로 했거든.
네.
날 꾸미지 않을 거야.
지금
<laughs> 나 지금 뭐래? <laughs> 날 꾸미면서 꾸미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그게 지금 바로 꾸미고 있는 것이 아닐까?
내가 뚱뚱하다는 걸 굳이 가리지 말자고. 포토샵을 한다거나 이러지 말라는 거지, 내 말은.
그치?
그래. 브이로그에 등장하자고.
그래. 난 괜찮아.
난 그 가식적인 에스엔에스 그런 걸 하지 않겠어.
아. 아, 그래.
난 그런 걸 좋아하지 않아.
그래. 먹을래.
한번 먹어보고 싶지 않나?
어?
근데 그러니까 그게 종류가 있다고.
그래, 참돔 뭐.
태훈이랑 비슷한 사람이야, 난. 난 솔직히 태훈, 태훈이 오빠 쪽인 게 난 그냥 한 번 갔을 때 그냥 돈 쓰는 사람이야.
왜냐면 나도 그렇거든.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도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이게 한 달에 한 달에 몇 백씩 쓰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야. 하지만 네가 여기 와.
건들지 말으렴. 제발.
표정 봐.
어, 얘가 하기엔 너무 크다. 아, 얘한테는 아주
이게 더 귀여워. 이거 써, 씌워봐.
야, 이러면 두피 타잖아. <laughs>
아니, 애기 숨쉬게 해줘야지.
약간, 약간 특이한 사람 같아.
두피 타잖아.
<laughs>
탈, 탈모 완전.
특이한 사람 뭐냐?
취향이 특이한 사람 같잖아. 그래, 컬러도 이게 예쁘네. 아, 이거 귀엽, 귀엽다. 이거다. 이거 하나 사.
그래, 사, 이거 하나 사.
그래, 살 거면 이거 사.
아니, 어, 허리. 아, 아니, 성민아, 너 라멘 좋아해?
응. 커피 기다리는 중. 기저귀 봐. <laughs> 바퀴벌레 눈이다. <laughs> 안돼? 로비 일 층.
저희 저희 선생님의 권유 사용실 신분증이랑 저희 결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게 칠 개월.
칠 개월이요. 네, 영살로 해드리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 여기에 고정시킬 수 있으면 땡겨줘도 되지 않을까?
이게 누구야? 등가 등가 등가해 등가 등가 등가해.
잠깐만 잠깐만.
예 예.
감사합니다.
어때? 오늘 하루 너 거야.
그거 있다, 레몬.
끄끄.
이들 씻을 때 수월하겠군. 기저귀를 갈아입히.
저희는 지금 밥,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누구, 누구 말이 맞는 건데 왜 어긋나는 건데?
편의점에 갔다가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메뉴는 양식.
아, 려, 려.
이름은 더 플레이스. 가야이는 커피 중독자.
가보죠. 나는 가위바위보 혼자 갔다 올 수 있겠니?
어.
오케이. 혹시 내 다리도 한 번만 찍어줄래? 애매, 애매한 나의, 애매한 나의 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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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소믈리에?
는 맛, 와인 맞춘 거 아니야?
가야이는 뭐니?
나는 바로바로 그냥 가야 해.
왜 이렇게 많이 다른 거니? 성현이가 아예, 아예 고생.
성재한테 많이 따라.
아니야, 내가
우리만의 짠! 대왕 포크. 네, 여기다가 돌돌돌돌. 감칠맛 나고 맛있어. 그래서 보여줍니다. 어떻게 잘 붙어있지?
오래 걸리나?
음! 브이로그 먹방 꿈나무. 응? 음. 음.
잘 잡네.
아, 이거 담아도 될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양고기.
컨디션 안 좋을 때 입을 탁 그래.
등게 등게 등가에 등게 등게 등가에. 잘 잘 것 같아.
어, 잘 자야지.
<laughs> 운다, 운다. 또 운다.
<laughs>
또 하나 봐.
아, 그래?
응.
음. 으, 재밌어.
저 쉬워져 있나? 어.
음, 재밌어.
해줄.
보말 칼국수 먹으러 가는 길.
아무도 나에게 말 걸지 말아라.
뒤에는 가야인과 아기, 옆에는 태훈. 비가 아주 살. 이것은 보말 손만두 아닌가?
흑돼지 손만.
아, <laughs> 보말로 반죽한 만두피로 만든 흑돼지 손만두.
근데
음.
어때? 맛있어? 먹어보겠어.
저희 접시 하나 먹을게.
이거는 보말국, 밥, 맛보기 수육, 보말 칼국수.
그래서 찍어주는 사람 있으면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맛있어?
음, 약간 바다 냄새 나.
보말은 어디 있는 거야?
보말이 갈아져서 들어가 있나 봐. 응.
음, 음, 이거 많이 넣어야
하나 먹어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너무
맛있지?
응. 근데 이백이십. 근데 하루에 세 끼를 먹, 세, 분유 세 통을 세 개를 먹는다 치고.
응.
그래서 딱 맞는 게 열한 개였고 내가 넉넉으로 하, 한두 개 더 챙겨서 했는데 지금 엄청 많이 남았다. 거기서 뭐 살 거야? 아니.
모르지. 근데 안 살 거야?
엄마들 거는 그냥 가서 사준다고?
뭘?
명품 뭐 사준다며 엄마들.
그거는 돈 더 벌어.
아, 지금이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자기 지금 돈 장난쳐. 하면.
너 되게 많은 걸 사, 많, 비싼 걸 사.
음성 녹음이 이걸로 되는지 모르겠는데 마이크에 한번 말해보고 있어요. 왜냐면 저는 혼자니까요.
아빠. 선생님 빠빠이. 빠빠.
아, 전화야? 아, 영 동영상?
선생님 빠빠이. 즐거웠어요.
응.
네.